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육 학년도 동덕여자대학교 수시 최종 합격한 카타르시스 십일 기 김승현입니다. 날 도와줄 거라고 믿었던 우리 엄마가 나한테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? 제 뺨을요. 저는 제 자신을 믿고 버틸 수 있는 단단함을 갖게 되었습니다. 단순히 연기적인 성장뿐이 아니라 불안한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지키는 힘을 발전시킬 수 있었습니다. 카타르시스의 모든 선생님들께서 학생 한 명 한 명에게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세심하게 지도해 주신다는 점이 카타르시스의 가장 큰 특별함이라고 생각합니다. 항상 믿고 응원해주신 저희 부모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입시가 처음인 저를 끝까지 이끌어주신 선진 선생님, 저희 마음가짐을 다잡아주신 이단 선생님, 그리고 따뜻한 격려로 자신감을 주신 인수 선생님께도 깊이 감사드립니다. 또 모든 카타르시스의 선생님들과 H반 친구들 덕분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